환승이별 당했다고요? 다른 사람이 생겼어도 사실 재회는 쉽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애자격 대표 상담사 희원쌤입니다. 환승이별 정말 충격적인 이별이죠. 환승이별은 진짜 사람 멘탈을 나가게 만들어요. 당연히 그럴 거예요. 진짜 힘들지만 그래도 이별을 받아들이려고 했는데 사실 환승이었다. 끔찍하죠. 하지만 지금은 나 말고 다른 사람 만나는 그 사람, 그래도 재회하고 싶다 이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환승이별이 오히려 재회가 쉬운 이유, 그리고 환승한 사람 심리까지 알려드릴게요. 재회하는 방법에 앞서 환승이별은 사실 좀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두 가지가 있어요. 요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환승이별 재회 필수 지식 첫 번째, 환승하는 사람의 인성. 아니, 정상적으로 똑바로 헤어지고 잘 정리하고 다른 사람 만나면 되지. 왜 꼭 환승이라는 방법으로 사람을 상처를 주나? 그런 인간을 아쉽다고 만나려고 하는 나도 참 나지만 그 사람은 꼭 그랬어야만 하나? 이런 생각 하셨죠? 저는 절대 환승한 사람 편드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야지 또 재회를 하니까. 이게 의외로 인성하고는 또 상관이 없더라고요. 인성보다는 맺고 끊고 이런 거 잘 못하는 사람 있잖아요. 아마 그분이 그런 사람일 거예요. 인성 문제라기보다는 좀 미숙한 거죠, 그런 게. 그래서 여러분이 마음이 아프다 보니까 욕하고 싶을 수 있어요. 상대가 잘못된 상황이라고 해도 내가 그걸 상대 탓을 하고 상대를 미워하고 원망하고 이런 분들이 재회 잘하는 거 못 봤어요. 그래서 내가 어차피 못 놓을 사람이라면 그냥 다시 만나고 싶은 거라고 하면 그 사람도 100% 완벽한 존재는 아니잖아요. 부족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걸 내가 채워준다라는 마음으로 바라보시는 게 맞아요. 물론 제가 그렇게까지 해야 돼요? 이런 분들은 재회를 안 하시면 돼요. 자, 환승이별 재회 필수 지식 두 번째, 환승이별 이유. 사실 다른 사람을 만나는 이유와 나와의 이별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같아요. 한마디로 환승이별이다. 그건 그냥 내가 대체가 될 만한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그냥 대체가 되는 정도가 아니라 저 사람을 만나는 게 더 좋겠는데? 라는 판단을 상대가 하게 됐다는 거죠. 자, 이걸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지금 나 대신 그 사람 옆자리에 경쟁자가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라고 대체되지 말라는 법이 있을까요? 그게 내가 되면 되잖아요? 그러면 바로 환승이별이 더 재회하기 쉬운 이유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최악은 아니다. 정말 최악은요. 난 이제 연애 자체가 싫어. 난 이제 여자는 남자는 못 믿겠어. 이성 안 만날 거야. 그저 나한테 질리는 걸 넘어서 나라는 사람을 계기로 연애나 이성 자체의 벽을 쌓게 만드는 수준. 이런 상황에서의 재회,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빡셀 것 같죠? 최소한 환승이별을 했다, 현재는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다 라는 거는 그 사람이 그 정도까지 질린 건 아니다 라는 걸 뜻해요. 연애할 마음이 남아있고 그냥 남은 정도가 아니라 크다는 거예요. 연애를 하는 상태를 유지하고 싶다는 거니까요. 그렇다면 그 연애, 지금 만나는 사람보다 나랑 하는 게 더 좋을 거라고 그 확신만 상대가 가진다면 재회는 그냥 되는 거예요. 쉽죠?
두 번째는 보통 환승 커플이 오래 못 간다. 자, 그럼 상대 커플은 얼마나 오래 갈지 좀 예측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근데 예측을 해봤는데 넘사다. 그러면 재회 차라리 하지 말라고도 얘기 드리는데요. 자, 요 표입니다. 연애 유지 능력 총 5가지 영역이죠. 우리가 연애를 할 때 이 연애 유지 능력이 더 높은 쪽이 누구였는지를 한번 봐보세요. 서로가 만약에 다 낮다. 그러면 연애가 유지가 될 수가 없어요. 만약에 한쪽만 높다. 그러면 그 사람이 이 연애를 캐리한 거죠. 만약에 상대가 연애 유지 능력이 낮아요. 그럼 저쪽이 금방 깨질 확률이 높아지는 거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문제는 만에 하나 상대가 지금 만나는 사람의 연애 유지 능력이 높을 때입니다. 그 사람이 연애를 끌고 갈 능력이 충분히 있다. 그러면 금방 저절로 깨지긴 어려울 수 있어요. 사실 환승 커플의 이별을 앞당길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요. 그러면서도 그 사람이 경쟁자보다는 내가 낫다, 이렇게 판단을 하도록 미리 좀 손을 써둘 필요가 있어요. 첫 번째, 그 사람이 경쟁자에게 빠르게 실망하도록 암시를 걸어라. 두 번째, 그 사람이 경쟁자에게 버림받게 만들어라. 보통 재회하면 너톡만 보내려고 하시는데 경쟁자가 있는 경우의 난점은요, 상대가 헤어진다고 반드시 나한테 돌아오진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확히 특정 조건이 발동됐을 때 지금의 연인보다 전애인이 내가 더 낫다, 그립다, 이렇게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암시를 미리 걸어두셔야 돼요. 즉 단순 너톡이면 안 되는 거예요. 축복의 저주나 저주의 축복을 꼭 걸어주셔야 한다는 점. 마지막으로 환승이별 상황, 상대에게 다른 사람이 있는 경우에 이때 가장 경계하셔야 할 두 가지가 있어요. 환승이별 재회에 경계해야 할 첫 번째, 로미오와 줄리엣 효과. 이게 뭐냐, 간단히 말씀드리면 환승 커플을 방해하는 악당으로 보이지 말 것. 절대. 그렇게 되면 그 사람들은 본인들이 로미오와 줄리엣인 줄 알아요. 이렇게 온 세상이 우리의 연애를 방해하다니 하면서 더 돈독해지거든요. 이게 로미오와 줄리엣 효과의 핵심이에요. 진짜 싫죠. 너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려우면 차라리 둘의 상황을 그냥 응원해주세요. 그게 훨씬 나아요. 여태 지금 듣는데 구체적으로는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의논이 필요하다 하시면 여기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 상황을 좀 자세히 적어주세요. 그럼 좀 찬찬히 같이 보고 좀 카톡으로 의논 드릴게요. 환승이별 재회, 경계해야 할 두 번째, 나의 조급함과 나태함. 바꿔 말하면 멘탈과 끈기. 환승 커플이 아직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다면 보통은 상대한테 내가 직접 뭔가 해볼 수 있는 시기가 3개월쯤 뒤가 돼요. 물론 예외도 있어요. 내가 바로 뺏어올 수 있는 상황일 때도 있어요. 그건 좀 봐야 되고. 근데 3개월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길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에 비교해 볼게요. 첫 번째, 기회가 왔을 때 네가 놓치면 안 될 사람이 바로 나야. 이렇게 멋지게 착실하게 준비해온 사람. 두 번째, 자나깨나 그냥 그 사람 인스타만 주구장창 들여다보면서 일희일비하는 사람, 이 둘 중에 누가 더 재회 가능성이 높을지는 판단은 여러분에게 맡길게요. 아, 근데 왜 3개월인지 또 아까 얘기한 로미오와 줄리엣 효과 이거 좀 더 자세히 듣고 싶다 이런 분들은 요 영상을 봐주세요. 경쟁자가 있는 경우 그리고 환승이별 등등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재회를 해나가야 하는지 시나리오 자체를 아예 공개해드린 영상이니까 꼭 보셔야 돼요. 자, 오늘 이렇게 환승이별하는 상대의 심리 그리고 환승이별이더라도 오히려 재회가 되는 이유 풀어드렸는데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궁금하신 거 댓글로 알려주시면 원하시는 콘텐츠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 진심으로 응원드릴게요. 안녕!